와, 뭐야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어때? 왜 여기에 정착을 했는지 알 것 같네.
음.
진짜 맛있다, 여기.
처음에 내가 뭐라고 썼더라? 스펠이야 처음에. 조금 힘들지? 내가 만든 첫 도시락 자꾸 힘들게 다 치면 안 돼. 조졌다. 이거 표정이 알아봤죠? 친구 같은 표정이야. 어디? 이거. 조졌다. 아, 알았어.
스위트 마시멜로우 젤리.
아, 내가 이거 안 보여줬나?
귀엽지? 물고기 모양이야.
해산물인데?
잘 뭐 먹을래? 생선, 오징어, 뭐 먹을래? 오징어?
나는 오징어.
그지?
음, 뭐, 그냥 최신대가보다 이게 나은데?
응, 그래?
음.
바나나네.
음.
이거 뭔가 복숭아일 것 같아.
아, 예. <laughs>
<laughs> 응, 악어다.
악어야?
응.
또 뭐 있어?
양.
악어랑 양이야?
응. 어, 고양이.
고양이도 있어?
응. 응, 또 양이다.
양양 고양이야?
응. 악어, 양, 양, 고양이. 응. 나오나?
나온다.
오, 나온다. 에.
이거 조금 차.
<laughs> 으이씨. 어, 이렇게.
얘가 제일 낫다. 여기 종도 있다, 종.
어디?
왼쪽, 어, 오른쪽, 오른쪽.
오. 예쁘다. 눈. 와. 와, 뭐야. 저기가 그건가 보네. 와, 씨.